같이 친구분하고 플레이 하실 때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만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메뉴 누르셔가지고 친구 클릭하신 다음에 친구 추가, 여기에다 배틀 태그를 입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틀 태그 입력하셔서 보내기 하신 다음에 X 누르고 여기 초대, 여기에서 보면은 빵떡 용사 여기 있네. 이렇게 해서 초대하고
The light grows stronger.
들어왔죠? 이렇게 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가냐? 우리는 미친왕으로 이동합니다. 그 앞에서 파티원들을 두 명을 만나가지고 한번 이동을 해보죠. 이런 식으로 파티해가지고 진행하면 되겠구만. 우리가 지금 둘이니까 여기에서 파티원을 두 명 더 받을게요. 어떻게 받냐면 눌러서 파티 찾기. 저분이 이분이구만. 4인으로 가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배틀 태그가 다르게 돼 있죠. 저도 그래요. 이거 제 거 아닙니다. 완벽한 올빼미, 이거 제 거 아닙니다.
A new ally.
한 분 오셨고 44레벨 예봉이님.
About time.
한 분 더 오시면 출발할게요.
These friends are always welcome.
맞다. 38레벨 입장. 이런 식으로 파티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가셨겠지? 쏘리. 괴짝인데요.
My duties
얘 뚝배기 때릴 때 조심하셔야 돼요. 저거 3단 콤보 맞으면은 뚝배기 진짜 날아갑니다. 엄청 아파요. 오케이, 샤샤. 너무 좋고. 동영상 스킵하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차우린다고. 그냥 패스해도 될 듯?
야만 용사분도 계시네. 야만 용사 한 분, 악사 한 분, 수도사 한 분이구나. 그죠? 오케이, 나이스 샷. 갑시다. 파티원은 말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Heal me! Your absolution is at hand! Let's not be too eager.
야, 혼자 잡아지네 이게.
Kneel before the light! Akarat's fury upon you!
가시죠. 말 태워진다고요? 그럴리가. 에이, 안돼. 뭐 안되잖아요. 재호님 약파시는데? 저희 방에서는 저만 약팔 수 있습니다. 약팔이 금지. PVP에서 끌고 간 거, 예, 그거겠지. 여기 어떻게 태워.
<laughs> PVP에서 끌고 간대. 대박. 겁나 웃기겠는데요. 경매장이 있기는 해요. 경매장이 있기는 한데 아이템은 못 팔고요. 전설잼하고 일반 잼? 그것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에 판정 좀 이상했어. 완벽하게 도망쳤네요. 파티 플레이도 재밌네요. 되게 의지가 되네. 혼자 싸울 때는 뭔가 밋밋했는데 파티 플레이 하니까 뭔가 좀 많이 의지가 되네요. 이거 야만용사 소리 지르는 거 버프, 팀 버프 되는 건가? 여기 지금 받고 있는 거죠? 아, 경험치 보너스 있네. 왼쪽에 경험치 보이시죠? 경험치 보너스 있네. EXP 이거. 공격력 증가하고, 오, 첫 번째 거는 제 건 거 같고, 파티 플레이어 4명이어가지고 추가 경험치 150%. 두 번째 피해 증가, 이거는 야만용사 버프인가? 좋네.